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훈제오리 와사비 쌈말이입니다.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음, 재료는 레시피 정보란에 정확하게 적어 놨습니다. 자, 먼저 파프리카 채 썰어 주세요. 무순도 꺼내어 씻어서 주시고요. 부추도 씻어서 주시고요. 자, 부추를 데쳐 줄게요. 들어가자마자 빼주세요. 앞뒤로. 너무 오래 하면 끊어져 버리니까 무순도 앞뒤로 데쳐주세요. 파프리카는 식용유에 소금 넣고 숨만 죽여준다 생각하시고 간단히 볶아주세요. 훈제오리도 구워주시고요. 종이 호일을 까시고 한 김 식혀주세요. 와사비 쌈무도 물을 빼시고 옆에 큰 그릇에 담아주시고 데친 부추 까시고 쌈무 까시고 오리 구운 오이, 오리 구, 놓으시고 파프리카 놓으시고 쌈무 놓으시고 그리고 감싸, 감싸 안듯이 감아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